음, 이 다음엔 어디로 가지? 어딜 가나 사람이 많네. 고마워. 이게 그 축하장이라는 거구나. 리월 사람들은 해등절 때 서로 축하장을 주고받으며 축복을 나눈다고 들었어. 정말 예쁘다. 잘 간직할게. 응. 진단장님이 다들 일 년 동안 수고했으니 쉬고 오라면서 기사단 사람들에게 교대로 휴가를 주셨어. 요 며칠은 나랑 유라 차례인데 리월항에서 해등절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같이 놀러왔지. 응, 거리에서 같이 한참 놀다가 각자 기사단 사람들에게 줄 선물을 사려고 잠깐 찢어졌어. 나 벌써 엄청 많이 샀다. 부채는 진단장님 거, 찻잔은 리사 언니 거, 연은 클레 거, 그리고 네 것도 있어. 맛있는 흘로어구이야. 어서 먹어봐. 방금 산 거라 따끈따끈해. 식기 전에 빨리 먹어. 나는 저쪽 가서 물건 좀 더 사려고. 부채, 찻잔, 연... 뭐가 빠졌지? 그래, 장신구를 보러 가야겠다. 음, 그냥 바람의 날개로 날아갈까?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이거 나한테 주는 거야? 고마워. 처음 받아봐. 여기서 널 만날 줄은 몰랐네. 난 엠버랑 각자 거리에서 선물을 사고 있었어. 돌아가서 기사단 사람들 주려고. 대부분 작은 장식품이랑 장난감이야. 그리고 교역마을에 가서 진한테 줄 찻잎을 샀어. 차는 정신을 맑게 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하니 이참에 진도 새로운 맛을 시도해보면 좋잖아? 근데 이 차는 우리는 법이 복잡하더라. 교역마을의 차상인이 한참을 설명해줬어. 다행히 옛날에 다도를 배운 적이 있어서 이해하는데 오래 걸리진 않았지만. 이 찻잎 떡 줄게. 나랑 엠버가 교역마을에서 사온 건데 엠버가 좋아해서 많이 샀거든. 우리는 이따가 명소등 쪽에 갈 거야. 사진 찍어줄 사람을 구할 수 있을지도 몰라. 우리 둘 다 사진기를 안 챙겨와서 아쉬워. 가져왔으면 좋은 사진을 많이 찍었을 텐데. 아쉽네. 사진기를 안 가져오다니.
축하장, 축하장이라. 음.
고마워. 해피 해등절. 응. 표정이 왜 그래? 아니, 마음에 들어. 하지만 네가 축하장을 줬으니 잘 지켜야지. 응. 예쁜 말이 들은 장을 받았으니 새어나가지 않도록 입에 빗장을 채우는 거야. 해등절 축하장을 만들 때 몇몇 사람들은 향을 피워서 훈연하듯 향을 불어넣는데 왜인지 알아? 이러면 받는 사람에게 훈훈한 기운도 불어넣을 수 있으니까. 고마워, 너도.
뭘 사면 좋으려나? 여행자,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 축하장 예쁘다. 고마워. 나랑 사이노는 재밌게 놀았어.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보고 선물도 많이 샀지. 근데 해등절 때의 리월은 사람이 너무 많아. 거리에 오래 있었더니 귀가 다 아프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잠깐 쉬고 있었어. 사이노는 생각할 게 있다면서 잠깐 혼자 있고 싶대. 아, 아, 그럼 그렇지. 알려줘서 고마워. 이따 사이노한테 갈 때 마음의 준비를 해둬야겠네. 축하장 다시 한번 고마워. 정말 예쁘다. 소중히 간직할게. 축하장 고마워. 정말 예쁘다. 소중히 간직할게.
이 꽃등 디자인이 괜찮네. 역시 여행에 나서길 잘한 것 같아. 나 주는 거야? 고마워. 음, 주변 장식이 센스 있는걸? 신경 쓴 티가 나. 잘 보관할게. 그나저나 누가 이 꽃등을 만든 건지 알아? 디자인도 예쁘고 빛이 퍼져나오는 방식도 무척 창의적이야. 내 생각인데 리월의 고대 전설을 참고한 디자인이 아닐까? 책에서 비슷한 문양을 본 적이 있거든. 이걸 만든 사람과 이야기할 기회가 있다면 좋겠어. 흥미로운 영감을 얻으면 전에 없던 의상을 만들 수 있을지도. 음, 더 수소문해 봐야겠다. 이 꽃등은 어떤 고대 전설을 본떠 만든 거지?
음, 여기에 신선한 채소가 있었을 텐데. 아? 여행자 너구나! 고마워! 진짜 예쁘다! 참, 해등절날 밤에 너랑 호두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한 거지? 호두가 자세히 말해주진 않았지만 평범한 의식은 아닌 것 같았어. 그날 너희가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같이 밥 먹으려고 음식이랑 의자를 준비해놓고 기다렸거든. 근데 한밤중까지 기다려도 안 오는 거야. 아빠가 밖에서 보고 있겠다고 들어가서 자라고 하더라고. 나도 처음에는 문 앞을 지키고 있었는데 새벽쯤 돼선 못 버티고 잠들어 버렸지 뭐야. 근데 그날 꿈을 하나 꿨어. 호두가 앞에 서서 복숭아 가지로 내 머리를 빗어주며 이상한 노래를 부르는 거야. 호두를 붙잡고 뭘 하냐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몸도 안 움직이고 목소리도 나오지 않았어. 결국 호두 놀라게 하지 마! 라고 소리치며 침대에서 벌떡 깨는 바람에 아빠를 깜짝 놀라게 만들어버렸지. 흥, 알면 됐어. 그래도 나중에 행추한테 그날 너희가 쓴 진법이 뭔지 들었어. 무슨 큰 진이랬는데. 아, 사실 들어도 잘은 몰라. 그나저나 바쁘게 돌아다녔는데 배는 안 고파? 눈도 피곤하지? 정 안 되면 가는 길에 먹게 쌀찐빵이라도 좀 챙겨줄게. 너희는 정말 몸을 안 챙겨서 탈이야. 음, 벌로 축제 동안 매일 우리 집에 와서 밥 먹고 가. 음, 여기에 신선한 채소가 있었을 텐데. 우리 집에 밥 먹으러 오는 거 잊지 마. 새로 개발한 요리를 맛보게 해줄게. 분명 네가 먹어본 적 없던 맛일 거야.
아, 별일 없어서 다행이야. 어? 나한테 주는 거야? 정말 예쁘다. 고마워. 응, 너도 모든 일에 행운이 따르길 바랄게. 물론 너처럼 대단한 사람이라면 어떤 어려움도 넘어설 테지만 뜻대로 풀리지 않는 일이 있어도 너라면 분명 전화위복의 기회로 만들어낼 거야. 역시 리월항의 영웅, 청권님의 빈객답네. <laughs> 말 한마디 한마디에 패기가 넘쳐. 어쨌든 너랑 호당주님 덕분에 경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 할아버지도 이제 점을 잘못 쳐서 손님한테 욕먹을 걱정은 안 해도 돼. 그럼 올해 해등절도 잘 풀린 셈인가? 내년에도 다들 만사형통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네.
언제나 너에게 행운과 행복이 따르길 바랄게.
아무래도 수행을 해야겠어. 축하장? 고마워. 잘 간직할게. 그리고 미안. 난 정신이 없어서 축하장을 못 썼어. 일단 말로라도 축하의 뜻을 전할게. 음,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난 도술 명문가 출신이라 퇴마술을 꽤 아는데도 큰 어르신 일이 이승과 저승에 관련된 거라곤 생각 못했어. 내가 실력이 더 좋아서 진작 이상한 점을 발견했으면 너랑 호두가 위험을 무릅쓰지 않았을 텐데. 조만간 다시 수행을 해야겠어. 수행을 하려면 선배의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데 누굴 찾아가야 좋으려나?
여행자, 마침 잘 왔어. 안 그래도 널 찾고 있었거든. 어, 축하장? 고마워. 글씨가, 아, 내 글씨보다 훨씬 예쁘네. 매년 해등절이 되면 상회는 사업 파트너에게 선물을 보내. 이때 축하장도 같이 동봉하지. 내 증조부께서는 상대에게 보내는 존경의 의미로 직접 축하글을 쓰셨는데 글씨가 정말 멋졌어. 선물을 받은 상대들은 축하장이 어떤 선물보다 마음에 든다며 벽에 걸어두고 싶어 했지. 일자천금이라는 말이 이런 게 아닌가 싶어. 덕분에 정정하셔. 내 글씨가 너무 못생겨서 도깨비 부적 같다고 한바탕 꾸짖을 기운까지 있으시더라. 너처럼 젊고 용감한 영웅을 본받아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라고도 하셨지. 형님이 말을 돌려 빠져나올 틈을 줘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귀에 못이 박힐 지경이었다니까. <laughs> 됐어, 됐어. 우리 사이에 딱딱하게 예의 차리지 말자. 며칠 뒤에 집안일이 거진 마무리되면 축하장을 써서 가져갈게. 그때 향릉내에 가서 간단히 식사하며 회포를 풀자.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어. 선물을 구해서 찾아갈게.
음, 바람을 쐬니 정신이 좀 드네. 고마워. 나도 원래 빨리 축하장을 써서 너한테 주려고 했는데 자리에 앉자마자 서류 더미에 파묻히고 말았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 말머리밖에 못 썼지 뭐야. 경계일도 마무리됐고 은강도 모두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제례라는 명목으로 어떻게든 무마했지만 그날 밤 진법의 요동이 너무 컸던 터라 산에 사는 주민과 사냥꾼들의 주의를 끌고 말았어. 일의 전말을 모른 채 법진과 죽음의 기운을 엿본 사람이 유언비어라도 퍼뜨리면 골치 아파지겠지. 좋은 날 이런 얘긴 그만하자. 너도 한참 고생 많았는데 간식부터 먹고 있어. 방금 신월헌에서 사온 거야. 난 가무랑 상의할 게 남아서 금방 가봐야 돼. 축하장 다 쓰면 가져다 줄게. 처리해야 할 서류가 얼마나 남았지? 자세히 검토해봐야겠어.
리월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정말 예쁘네요. 고마워요. 이번엔 당신들 덕분에 리월이 무사할 수 있었어요. 후, 어쨌든 정말 다행이에요. 그러고 보니 몸은 괜찮으세요? 아픈 곳은 없으신가요? 네, 그날 밤 호당주가 기절한 당신을 불복녀로 업고 갔어요. 저랑 각청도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달려갔죠. 당신이 탈진했을 뿐이라고 백졸 씨가 말씀해 주셔서 그제야 한시름 놨어요. 아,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조금이라도 불편한 곳이 생기면 절 찾아오세요. 류은진 군께 모셔다 드릴게요. 진군께선 의술에 정통하진 않으시지만 온갖 신묘한 수단을 가진 선인이시니 어떤 문제든 해결해 주실 거예요. 혹시라도 불편한 곳이 생기면 꼭 찾아오세요. 류은진 군께 모셔가 치료해 드릴게요.
큰일은 일단락됐으니 조금은 마음 놓아도 되겠지.
고마워. 역시 네가 만든 거라 그런지 정교하고 예쁘네. 이번 죽음의 기운건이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은 건 너와 호당주 덕이야. 리월항을 대신해 호당주와 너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할게. 말로 나설 줄 아는 사람은 많아. 그러나 정말 큰 재난이 닥쳤을 때 용감히 나서는 자만이 진정한 영웅이 될 수 있어. 리오랑이 수차례 영웅들의 도움을 받은 것 또한 리오랑의 행운이겠지. 잊지 말까? 축제의 형식적인 말이 길어지면 음식도 배불리 먹지 못할 거야. 위기는 지나갔으니 너도 마음 편히 이번 해등절을 즐기렴. 뒷수습을 서둘러야겠어.
후, 슬슬 배로 돌아갈까? <laughs> 이 축하장 예쁜데? 글씨도 잘 썼고. 네 손은 사람만 잘 구하는 게 아니라 글도 잘 쓰는 손이구나. <laughs> 네가 나섰는데 무사하지 않을 리가 있나? 나뿐만 아니라 사조성호의 형제들도 너를 존경하고 있어. 다들 언제 한번 너랑 마시고 싶다고 난리야. 알아, 알아. 내 선에서 다 쳐냈어. 전장에서 넌 그야말로 위풍당당한 호랑이지만 우리 배에서 술을 마시게 되면 호랑이 굴에 들어간 양이 될걸? 그치만 술은 안 마셔도 밥은 먹자. 너 시간 될 때 말해. 내가 거하게 쏜다. 다만 지금은 배로 돌아가서 청권성이 준 보수를 형제들에게 나눠줘야 해. 형제한테 돈을 다 나눠주고 연회 준비가 다 되면 널 부를게. 그때 꼭 와야 한다. 아, 빨리 돌아가야겠어. 다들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약도 다 지었으니 아교에게 가져다 주라고 해야겠군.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몸은 좀 어떠신가요? 평범한 치료였으니 치켜 세워주실 것 없습니다. 당신은 몸이 강인해서인지 죽음의 기운이 몸을 감싸긴 했지만 심맥까지 침투할 조짐은 전혀 없었어요. 그 큰 진의 힘조차 당신에게 영향을 주지 못하다니 정말 기묘하군요.
걱정 마세요. 처방전을 쓰느라 밤을 새운 것뿐입니다.
아휴, 너도 며칠 쉬어야 돼. 머리를 식히지 않으면 몸에도 무리가 간다고.
<laughs> 괜찮아. 내 상태는 내가 잘 알아. 앞으로 며칠간 몸이 안 좋아지면 바로 찾아오세요. 약을 처방해드리겠습니다. 병은 사소한 것에서 시작되는 법이니 아무리 작은 증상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명심하세요.
너도 제발 네 걱정부터 해. 밤을 꼬박 새웠으니 약이라도 지어먹지 그래?
괜찮다니까. 내가 알아서 할 수 있어. 몸이 안 좋아지면 바로 찾아오세요. 약을 처방해드리겠습니다. 병은 사소한 것에서 시작되는 법이니 아무리 작은 증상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왔어? 고마워. 호흡이 안정적이고 발걸음이 가벼운 걸 보니 몸이 확실히 괜찮아졌군. 하지만 그날은 너무 무모했어. 경솔하게 위험을 무릅쓰다니 반성하도록 해. 비록 네 곁에 있진 않았지만 항마인이 다 사라지기 전이어서 네 행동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어. 넌 왕생당의 그 여자 대신 법진의 영향을 받아내기 위해 홀로 그 안에 들어갔지. 아무튼 무사하니 됐어. 하, 이제 걱정을 좀 내려놓을 수 있겠군. 앞으로는 죽음의 기운에 물들어 사람을 습격하는 마물이 없도록 종종 주변을 순찰할 생각이야. 너도 곤란한 일이 생기면 그래, 몸 조심해. 위험한 일이 생기면 잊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
등불이 정말 예쁘다. 고마워. 이게 그 축하장이구나. 오, 너무 예쁘다. 진짜 고마워. 소중히 간직할게. 해등절에 널 만나고 선물까지 받다니. 이번 여행이 헛걸음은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리월항은 맛있는 것도 많고 재미있는 것도 많은걸? 그냥... 어, 예전 해등절 때는 폭죽도 마구 터뜨리고 소등도 잔뜩 날렸다고 들었거든. 근데 둘 다 못 봤지 뭐야. 나무처럼 커다란 초롱 어디로 불꽃을 쏘는지 엄청 궁금했는데. 그치만 그 천고님이 주관하는 제례는 엄청난 기백이 느껴지더라. 주변의 등불 효과도 잘 어울렸어. <laughs> 다음에 이나즈마에서 축제를 열면 나도 꼭 그런 커다란 등불 공연을 할 거야. 하게 되면 미리 알려줄게. 제일 좋은 자리를 남겨둘 테니까 꼭 보러 와야 해. 와, 이 꽃등 되게 예쁘네. 대체 어떻게 만든 걸까?
이상하네. 왜 아무도 모르는 거지? 어? <laughs> 리월항의 대영웅, 마침 잘 왔어. 이리 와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나한테만 살짝 알려주라. 절대 아무한테도 안 말할게. 예쁜 축하장 잘 받았어. 고마워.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 너 천관성님이 주관하는 제례에 대해 알아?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리월항의 전통의식 중 하나라는데 엄청 오래 안 했었다더라. 게다가 제례가 시작될 때 리월항 옆산의 새들은 놀라 날아가고 숲속에선 이상한 빛이 희미하게 비치는 거 있지? 에이, 난 사진기가 있잖아. 얼마 전에 새로 산 초장거리 줌 렌즈가 쓸모가 있더라고. 근데 배경이 너무 어두워서 사진도 흐릿하더라. 아무것도 못 알아보겠어. 여행자, 넌 뭔가 알고 있지? 제발 뭐라도 알려주라. 꼭 지금 아니어도 돼. 생각나면 언제든 편지 한 통 보내줘. 일단 이것부터 받아. <laughs> 계약금이라고 생각하라고. 나중에 폰타인에 놀러오면 내가 맛있는 식사도 대접할게. 어때? 나중에 폰타인에 놀러오면 내가 맛있는 식사를 대접할게.